이번엔 내가 큰 물고기를 잡아주겠어. 정말? 진짜 못 잡을 텐데. 에디는 바보 아니야? 어, 어, 에, 에, 진짜야. 나 잡을 거야. 어, 어, 낚는다. 으, 으, 엄청 커. 으. 와. 으악, 상어야. 상어한테 도망가야 돼. 어서 도망가자고. 그자. 칼, 칼. 으악, 에디야. 에디가 끌려가. 상어야, 왜 그러는 거야? 내가 찬양을 불러줄게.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을 까. 와, 아유, 살았다. 으아. 저 상어는 정말 못된 바보야. 과자 바보 멍청이. 응. 으악, 으, 끌려간다. 크악, 살려줘. 으악, 살려달라고. 이렇게 해서 뽀로로 일행들은 저녁 늦게까지 상어한테 끌려가야 했어요. 상어야, 왜 뽀로로와 친구들을 괴롭히는 바보 멍청이야?